유월 첫 번째 주일날 더운 날씨가 되어서 그래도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를 주님이, 에, 주님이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연약함이 어, 강함이 될 줄로 믿고 부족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사오매 어린이들을 모으는 힘이 우리에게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환경과 여건을 메뚜기처럼 아버지 모아서 성령의 바람으로 불어서 모, 그 교회 예배에 보내주시고 모이는 장소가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장소가 되기를 원하며 어렸을 때부터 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고 인격이 자라고 그리고 그들의 꿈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어, 자라가도록 우리 어린이들을 축복하옵소서. 수고하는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원하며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열왕기하 이 장에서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자 이 제목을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만 어린이들이 어, 교회 학교가 커요. 교회적으로 말한다면 어린이들이 모일 수 있도록 사람이 모일 수 있도록 교회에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교사들이나 교회 학교에서는 어린이들이 잘 커가도록 어, 어, 교회 학교에 여러 가지 문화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어, 왜 환경을 만들어줘야 할까요 하면 어, 저는 교회 안에 누구든지 어, 아이들을 큰 인물로 만든다고 우리가 합시다. 큰 인물로 만들려면 환경을 만들어야 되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마을 사람들이 어, 여기가 여리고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어, 엘리사에게 찾아와서요. 존칭을 씁니다. 주인도 아, 아는 바와 같이 그 마을을 잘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주인도 아는 바와 같이 이 마을은 다 여건이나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됩니다. 그런데 물이 좋지 않아서 열매가 늘 기한 전에 떨어집니다. 자, 이런 고민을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여건이 되어도 결과가 좋지 않다는 것을 가지고 알아요. 그래서 이들은 문제도 알고 답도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이들의 고민이에요. 다 좋은데 교회에서, 내 가정에서, 내 생활에서 큰 인물로 자라지 못합니다. 이런 고민이에요. 큰 사람으로 내 이 하는 일들이 크게 열리지 않습니다. 이게 고민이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가지고 엘리사에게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여기 처방을 하죠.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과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가져왔어요. 자, 여기서 보면 새 그릇과 소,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가지고 오라. 이것을 우리는 어, 큰 인물로 어린이들을, 자녀들을 키우려고 해요. 그런데 이것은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새 그릇, 거기에다가 소금을 담아 갖고 하는 그 내용물이거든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그 안에 좋은 것을 담아 갖고 오라는 것인데, 사실 좋은 프로그램이 큰 인물로 만든 것처럼 보여도 안 만들어져요. 좋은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 대단한 모든 것들이 자, 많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자녀들이 큰 인물로 만들려고 하고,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신앙을 잘 키우려고 하고 더 큰 인물로 만들려고 하는데, 주님이 하는 말은 뭐래요? 우리가 오늘 제목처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자 이 말이거든요. 큰 인물로 되기 위해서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래야만 거기서 그죠. 좋은 환경이 안 되는데 큰 인물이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이 사람들은 좋은 환경이 다 좋은데 물이 나쁘다는 것을 알죠. 이게, 이게 고민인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데 순종만 하는 것처럼. 이들이 여기 고민이 뭘까요? 내 가정이나 내 생활에 말씀하신 분이 누군 줄 알아야 돼요. 오늘 이 마을 사람들은 이런 기적이 일어났던 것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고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것을 하나님이 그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다고 믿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걸로 믿습니다. 자, 아멘. 우리가 오늘 생활할 때 결정타는 이거예요. 다 내 환경도 알아요. 여건도 알아요. 그리고 문제도 알고 답도 알아요. 그런데 따라하지 않아요. 자, 결과로 여기서 말할게요. 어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없어서 결과적으로 결과가 좋지 않다 이 말인데 이들이 알아들은다는 거예요. 이 마을 사람들은 다 아는데 그 마을이 하나님을 믿는 마을이에요. 하나님 아는 마을이에요. 근데 엘리사가 그 마을을 방문하는 마을이에요. 근데 그 마을에 딱 한 가지가 부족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요. 하나님도 알아요. 가까이 해요. 그런데 그들 문제가 늘 고민이에요. 다 좋은데 뭐가 없어요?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져 큰 인물로 안 세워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디에서, 이렇게, 그러니까는 좋은 환경이 여기 뭐예요? 다 좋은 환경, 좋은 프로그램, 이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여기는 순종하는 좋은 환경을 지금 말한 거예요. 순종하는 환경을 만들어서 순종을, 순종을 배워서 순종하는 자녀들로 살면 그들이 큰 인물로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환경이요, 프로그램에다가 하죠. 여러 가지 장소죠, 환경이죠, 여건에다가 승부를 걸라 그러죠. 여기는 다 이들은 예수도 믿고, 자, 다 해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근데 이들이 늘 고민은 큰 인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이 안 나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이 안 나고 큰 인물이 안 나고 여기서 큰 축복받는 사람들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이 늘 그 마을의 고민인 것처럼, 이것이 오늘 교회 학교의 고민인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고민인 것처럼 우리의 고민을 이 마을 사람들이 지금 해주고 있어요. 큰 인물이 안 나옵니다. 큰 사람으로 안 큽니다. 큰 예수를 만난 사람이 없습니다. 이 고민이 뭐요? 다 교육도 하고 프로그램도 예배도 하고 다 하는데 이들이 안 되는 것이 딱 알아요. 물이 좋지 않습니다. 이것만 알아요. 물. 물이 좋지 않다는 것만 알아요. 그래서 어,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만 큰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진짜 예수 만난 사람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부흥이 없습니다. 이게 우리 오늘 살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고민이에요. 자, 그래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담아갖고 와라. 근데 그들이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가요? 물의 근원이라고 하죠. 물의 근원. 물의 근원으로 가서 이것을 뿌려라 했더니 그대로 뿌려요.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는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자, 아멘. 누구 말이에요, 이 말이? 엘리사가 말했는데 누구 말이에요? 하나님이 말이요. 이들이 이렇게 환경이 바꿔진 것은요, 엘리사가 지금 소금을 가져오라, 새 그릇에다가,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담아가지고 오라 이 하는 말은 이들이 누구의 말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가져오라 그랬죠? 그래서 엘리사가 대신 하나님의 말로 한 거예요. 그들이 내가 하는 말로 하나님의 말로 믿고 있기 때문에 엘리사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들에게 축복한 거예요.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으리라. 우리로 말한다면 다시는 큰 인물이 나오지 못한 일이 없고 늘 큰 인물이 나올지어다. 예수 진짜 만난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나타날지어다. 부흥이 올지어다. 내 생활에 결박이 풀어질지어다. 그래서 아무나 하나님 말씀 이렇게 던져주지 않아요. 그들이 엘리사의 말이 하나님의 주신 말로 그들이 받아서 그대로 했기 때문에 엘리사가 지금 하는 말도 이 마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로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습니다. 창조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 학교나 우리 모두가 프로그램으로 하지 말고 숫자 보지 말고 여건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이 커가도록 문화를 만들어 주십시오. 어른들이 엘리, 엘리사의 말을, 말을 듣고 시키는 대로 순종했더니 열매가 맺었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른들이 그 마을 사람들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시키는 대로 순종했더니 큰 인물이 그때부터 나오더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자 말은요, 순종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게 다 누가 보면요, 교회가 순종을 한다면 다 이 순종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다 순종을 배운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이렇게 세우면 다 권위 앞에서 산 거예요. 다 이렇게 나눔을 하면 다 나눔하는 것을 배운 거예요. 이 문화를 만들어줘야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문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듣는 받아들이는 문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문화. 이것을 내가 끊임없이 봐야만 자녀들이 교회만 하면 하나님을 보고 교회에서 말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서를 들어 예하고 싫어요, 안 해요, 들은지도 말고 안 들은지도 말고 이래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큰 인물로 키우는 것은 바로 순종하는 문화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미래를 말하지만 내 인생의 미래를 말한 거예요. 나무는 누가 키워요? 하나님이 키워요. 열매는, 나무의 열매 누가 맺게 해요? 하나님이요. 똑같아요. 우리는 나무를 일 밀리미터도 키울 수 없어요. 좋은 환경이라고요? 좋은 환경이 뭔데요? 하나님이 없는 것이 좋은 환경이요? 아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예배를 예배로 믿고 교회를 교회로 알고 말씀이 말씀되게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이 우리가 오늘 교회를 좋은 문화로 좋은 환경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보도록 하는 거예요. 예배가 예배 되도록 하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이 살아있는 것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따라하죠. 그 말씀 살한 거예요. 내 안에서 살기 때문에 내가 움직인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듣고 내가 행동하죠. 그럼 뭐 그 말씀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순종했기 때문에 말씀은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살아있는 것이 입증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왔는데 내가 움직이지 아니하면 말씀은 죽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권위를 세워주면, 어? 세워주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한 거거든요. 그럼 내 생활 속 하나님의 권위를 세워주면 하나님은 내 생활 속에 질서로 역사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이것이 바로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큰 인물이 나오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큰 역사가 일어나도록 좋은 말. 이 마을 사람들이 다 알아요. 다 좋은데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답 알아요. 아니 문제 알아요. 답도 알아요. 그런데 교회에서 하나님 하나님으로 안 봐버리고 말씀을 선포하면 그 선포한 대로 안 살아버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알아요. 그리고 늘 돌아가서 뭐라 그래요? 열매가 없어요. 하는 일이 안 돼요. 그리고 어려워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돼요. 다 아는데 여호수아 아니 엘리사가 하는 말대로 그대로 받고 순종하는 겁니다. 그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큰 인물이 나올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자. 돈으로, 시설로, 프로그램으로, 예배로 다 있다 하더라도 한 가지 처방은 순종이었어요. 순종이 큰 인물로 만드는 환경을 만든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회 학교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드릴 수 있는 환경. 이게 십일조라든가 하나님의 예물은요, 번제로 드려야 돼요. 이것을, 이런 환경을 우리가 어른들이 만들어주고 교사들이 만들어주면 자녀들이 커요.
그대로 하도록 이 문화를 만들어줘, 이 환경을 만들어줘야만 그들이 큰 무리, 인물이 된 거예요. 열매가 된 거예요. 우리는 막 반쪽들이죠. 내 가정의 모든 수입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근데 내 알바한 것만 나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아니에요. 내 가정의 모든 것들을 반쪽 갖고 어떻게 살아요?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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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온전히 들여서 살까 말까 하는 이 시대에 반쪽 갖고 어떻게 온 가정을, 온 경제를 움직여요? 이런 사고로 가진 사람들이 아직도 신앙이 어리다는 거예요. 온전히 예수를 믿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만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일터에서 큰 인물이 나옵니다. 큰 일이 일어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면 그 이유는 하나님이 결정하면 책임집니다. 이것이 내 생활 속에 체험돼야 돼요. 오늘 교회학교 어린이 예배가 주님의 이름으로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는 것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 좋은 환경에서 교회 학교에 하나님의 큰 사람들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큰 인물이 안 나와서 고민인 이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와서 고민했더니 엘리사가 처방을 내려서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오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새 그릇이 먹고 새 그릇에 소금은 뭘까요? 새 마음과 새로운 말씀입니다. 순종하게 하시고 그리고 순종하는 문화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도록, 예배가 예배되도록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교회 안에서 큰 인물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거듭난 사람이 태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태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어린이들이 태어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